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국토부 실거래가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최근에 본 일 등락률 중에 오늘이 좀 많이 커요. 많이 하락했어요, 오늘은. 어, 어, 단위가 그러니까 한 두세 배는 더 빠진 것 같아요, 오늘은. 자, 특히 오늘 파크리오랑 아리, 아리아 있죠? 아리, 아, 아크로 리버하임 흑석, 흑석동인가? 그쵸? 예, 그게 많이 빠졌더라고요. 둘 다 직거래, 둘 다 직거래인 것 같긴 한데 일 차 폭락 때도 시작은 그렇게 다시 시작했어요. 차트가 망가질 때 다 직거래로 자, 에, 에, 하여튼 던지기가 나온다니까. 자, 오늘 서울 실거래가는 초상집 분위기네요. 진짜예요. 자, 여러분들 초상집에 문상 가서 밤새 주죠. 밤샐 때 뭐예요? 고스톱 치죠. 그때 괜히 막 돈 달라고 그러지 말고 그냥 어차피 뭐 그 상주들 고생하니까 같이 밤새 주는 친구 집에 가서 그러잖아요. 친구 아버님 돌아가시거나 그러면 그럴 때 광이나 팔아야지 거기서 돈 벌겠다고 막 그 막 못 먹어도 막 거기다 막 멱살 잡고 막 이러면 안 돼요. 광이나 팔자. 자, 일단 먼저 오늘 제일 먼저 보여드릴 게 요, 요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요거 요거 요거는 이제 색깔 이렇게 등락률, 어, 등락률을 이렇게 쭉 집계한 건데, 그걸 요, 여기다 오른쪽에다 제가 좀 이렇게 확대를 했어요. 확대 요렇게 요렇게. 자, 아, 왼쪽 거는 어저께의 전국 거래, 서울 거래, 서울 어, 상승 거래 비중, 비율, 그 다음에 거래량 전국 상대 강도, 서울의 상대 강도. 이건 오늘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거를 어저께다가 복사해 놓고 오늘 걸 업데이트하면은 증감이 나오겠죠. 이게 증감이 옛날 거는 증감 변한 게 없겠죠. 최근 게 변하겠죠. 이렇게 변했습니다. 자, 오늘 전국 거래가 사천팔백육, 그러니까 두, 항상 두 달치가 두 달에 걸쳐서 신고가 되잖아요. 십일월 것도 신고되고 십이월 것도 신고되고. 자, 전국은 어, 이만 오천백 건, 사천팔백육십오 건 해가지고 어, 십일월 달 거는 삼백이십오 건 늘었고요. 어, 십이월 달 거는 육백구십 건 늘었어요. 근데 서울은 사십오 건 늘고 삼십이 건 늘었어요. 잘 보세요. 지난달에 비해서 이번 달 게 더 많이 신고되죠, 지방은. 그런데 서울은 이번 달 거보다 지난달 게 더 많이 신고되죠. 제가 왜 그랬어요? 서울 사람들은 게을러가지고 계약한 다음에 보름 막 이렇게 이십 일 이렇게 신고한다니까. 근데 지방 사람들은 오늘 계약하잖아요. 그럼 그 다음날 신고를 해버리더라니까. 빨리 늦어도 일주일 안에 신고를 해. 그러니까 최근 달 게 더 많이 신고가 되고 지난달 거는 늦게 신고, 이게 적어요. 왜? 이미 신고했으니까. 근데 서울은 항상 이래요. 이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상대 강도가 처, 처음에는 그, 그러니까 새로 새 달이 되면 서울은 거래가 쭉 적은데 지방은 되게 많은 걸로 보여요. 근데 날이 가면 갈수록 서울 거래가 비중이 좀 조금씩 늘겠죠. 그러니까 영, 오늘도 영 점 이 퍼센트가 늘었어. 지금 어저께까지 서울 거래 비중이 삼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됐는데 삼 점 구 퍼센트야. 근데 이것도 과거에 우리가 서울이 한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됐다니까. 근데 지금 완전히 그래도 뭐 유월, 육, 칠월 달에는 그래도 십몇 프로, 십이 퍼센트까지 갔었어. 근데 지금 칠 퍼센트도 안 떼, 깨지더니 지금 이제 막 늘어서 삼 점 구 퍼센트야. 좀 더 늘긴 늘 거예요. 근데 이게 과연, 어, 오 퍼센트 이상 넘, 넘을 것이냐, 이거랑 그 다음에 상승 거래 비중이 사십 퍼센트가 안 된다니까. 평, 평상시에가 육십 퍼센트대고요. 활황장일 때는 팔십 퍼센트가 넘어요. 열 개 중에 여덟 개가 상승 거래야. 근데 지금은 절반이 안 된다니까. 하락 거래가 더 많어. 자, 이거는 어, 비-, 그 변하는 거를 이렇게 같이 보는 겁니다. 자, 요거는, 어, 매일 보는 집계한 거고요. 자, 요거 위에 거는, 어, 이거는 전, 전국, 어, 어, 등락률 집계한 거거든요. 왼쪽에서 쭉 보시면 여기 서울, 경기, 인천, 부산, 대구, 대전, 세종, 경남, 경, 경북까지. 경북, 경북은 있는 거고요. 자, 이걸 요약한 게 이겁니다. 이거. 요거, 요렇게 좀 축이니까 요렇게. 자, 요게, 어, <clears throat> 지금 <clears throat> 제가 어, 취합하고 있는 실거래가들의, 예, 뭐, 일, 일람 목록인데, 요거는 오늘, 그러니까 다, 당일 변동 내역, 이거는 이번 달 변동 내역, 이건 지난달 변동 내역. 왜냐면 지난달 것도 계속 변합니다. 지금 십일월 달 것도 신고를 해요. 근데 십일월 달은 많이 빠졌고 십이월은, 어, 특히 대구가 많이 빠졌네. 그쵸? 지난달에는 부산이 많이 빠졌고 인천도 많이 빠졌고. 자, 근데 드디어 서울이 십이월 달께 마이너스 났네. 서울이 십일월 달 것도 영 점 영일 퍼센트 빠진 거예요. 어저께는 영 점 사팔, 사칠 퍼센트 마이너스였거든. 자, 그리고 서울이 어저께까지는 영 점 영삼 플러스였어. 근데 오늘 정반대로 영 점 영삼 마이너스죠. 즉 오늘 영 점 영칠 마이너스가 났는데 이 중에 십일월 달께 영 점 영일 마이너스 난 거고 십이월 달께 영 점 영육 마이너스 난 거예요. 그래갖고 서울이 마이너스로 바뀌었다니까. 그리고 이게 점점 점점 여기 빨간색도 있었는데 좀 한 얼마 되면 매일매일 하는 것 중에 이게 파, 빨간, 파란, 빨간색 없어질 수도 있어 이거. 그리고 십, 십이월 달에 거는 전부 다 십 퍼센트 정도 갈 수 있을 것 같아. 자, 자, 근데, 어, 여기 봤고요. 자, 어, 어, 그 다음에 볼게. 요걸 볼게요. 요거, 요걸 볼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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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요거는 서울 이십오 개구 천오백 개 단지를 다 취합한 건데, 이거는 십일월 달 월간 변동, 구, 구별로, 이거는 십이월 달 겁니다. 이번 달 겁니다. 이번 달은 아직 이제 막 신고가 되니까, 지난달은 신고가 많이 됐으니까 뭐 하락 상승이 많이 있었겠죠? 자, 이, 이 오늘 겁니다. 오늘 거. 오늘 걸 좀 확대해 보면요. 이거 보세요. 지금 빨간 것보다도 파란 게 더 많은데 특히 요 위쪽에 파란 게 많죠. 왜? 강남 삼 구. 그 다음에 노원구도 여러분들 시가총액이 사 등인가 오 등인가 그래요.
아, 사 등, 아, 사, 아, 세대수가 그런가? 하여튼 노원구도 되게 커. 자, 근데 여기서 보시면요. 자, 강남구는 영 점 영일 플러스니까는 별거 없어요. 서초구는 한 건도 없어 오늘. 송파구가 영 점 이삼 퍼센트 마이너스니까 되게 많이, 그, 그, 많이 빠진 거거든요. 강동구도 조금 뭐 빠졌고, 노원구도 오늘 많이 빠졌어. 노도강도 빠지더니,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동작구에 보니까 막대가 잘렸죠. 지금 요 진동폭이 마이너스 영 점 칠이거든. 근데 영 점 칠 이상 빠졌다는 얘기야. 한 이 퍼센트 빠졌더라고. 엄청난 막대기야 이게. 그래서 월간으로도 마이너스로 바뀌었어요. 플러스에서. 자, 그래갖고 요거를 좀 자세하게 좀 보자. 그래갖고 어, 뭐가 이렇게 빠졌길래 그러냐. 요렇게 여기, 여기 보면은, 자, 대치 음마가 조금 올랐네. 서초구는 거래 없습니다. 자, 송파구 잘 보세요. 신천 파크리오가 이 점 육육 마이너스예요. 여러분들 신천 파크리오가 시가총액 이 등입니다. 그러면은 얘는 조금만 빠져도 지수 기여도가 커요. 왜냐면 얘는 그 삼, 그 사, 국민평 삼십사 평이 거의, 거의 한 사, 사천, 오천 세대 될걸? 얘네? 헬리오도 한 오천 세대 넘고, 이, 그럼 신천 파크리오는 이미 망가져 있거든. 망가진데 또 망가진 거야. 그 다음에 강동구는 뭐 조금씩 마이너스 났고, 또 여기서 보세요. 어, 노원구도 보니까 노원구 앞대가리는 빠진 게 없는데 저 뒷대가리 중에 상계동 대림 아파트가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야. 이거 웬일이래? 여러분들 아파트 한 단지의 시가총액이 사십, 그러니까 이십육 퍼센트 빠졌다는 얘기는 거의 사분의 일이 날아간 거잖아. 사분의 삼으로 줄었잖아. 그 이야기는 그 평형은 한 삼, 사십 퍼센트 마이너스라는 얘기야. 직거래인지 뭔지 몰라. 근데 우리는 직거래도 다 포함합니다. 사람들은 직거래는 자꾸 무시하는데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일 차 폭락 때 전부 직거래부터 시작을 했어. 그래갖고 나중에 처음에는 직거래들만 막, 막 삼억씩 빠지고 오억씩 빠지고 그랬는데 나중에는 일반 거래까지 막 폭락하는 게 나온다니까. 그게 마중물이라고 했잖아요. 마중물. 폭락을 유도하려고 던지는 세력들이 있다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보니까 아까 여기, 여기 어디냐, 여기 마이너스 난 것도 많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요, 여기, 여기 동작구 보세요. 동작구. 동작구 보시면요, 그 흑석동 아리아, 아리, 아, 아크로 리버하임, 얘가 흑석동에서 오 등이야, 오 등. 근데 이십일 퍼센트 빠졌어. 세상에 왜 이랬대냐? 보세요. 동작구에서도 아리아가 아무리 직거래라고 해도 이십일 퍼센트 빠졌죠. 이런 게 영향을 미친다니까. 애써 부인을 하는 거야. 아, 이거 직거래야, 증여거래야, 나 이런 거 안 따져. 근데 이런 것만 계속 나와봐. 정상, 그러면 이런 걸 무시하려면요, 정상거래가 많이 나와가지고 얘를 갖다가 스무딩이 돼야 돼. 평활화 작업이라고 그러죠. 이게 얘 혼자만 있을 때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인데 정상거래가 몇 개 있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삼 퍼센트 준다고, 이, 그 동작구가. 근데 요런 게 딱 나오고 별, 그 다음에 그 뭐 영 점 오 퍼센트 빠지고, 뭐 한강 센 뭐 이것도 사 점 오 퍼센트 빠지고, 지금 그 아까, 아까 노, 노원구였죠. 노원구. 노, 노원구에서도 이십육 퍼센트 빠지고, 상계동 대림아파트. 이건 직거래인지 아닌지 몰라. 내가 일일이 못 봤어요.
그 다음에 아리아도 이십 몇 프로, 이십 몇 프로 빠지고, 그 다음에 그러면 신천 파크리오는 이거, 이것, 이것도 직거래인가? <laughs> 몰라. 하여튼 그래서 어, 이, 이거를 어, 정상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본 게 이거예요. 지금 서울 다시 십이월 달 마이너스로 돌아섰습니다. 조금 플러스일 뻔 하다가, 자, 그 다음에 몇 가지를 보면요, 요렇게 볼게요. 요렇게. 자, 어, 오늘은 바쁘니까 요, 요, 요거는 그냥 넘어갈게요. 제가 몇, 그 L차트를 좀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서울 이십, 백, 백, 백이십 개 동별로 한 거예요. 오늘 겁니다. 오늘 거. 오늘 것 중에 보세요. 여기에 오늘 것만 보면 요렇게 보시면 여기 보세요. 상계동 영 점 오구 퍼센트 마이너스잖아요. 그거 하나가 폭락을 해갖고, 그 다음에 여기 신천동이자. 신천동. 신천동이요. 파크리오 빼면은 아파트가 몇 개 없어요. 그러니까 시가총액으로 치면요, 동, 동으로는 한 십몇 등밖에 안 돼. 그래도 파크리오 하나만큼은 이 등이야, 이 등. 그 다음에 쭉 내려가서 보면요, 여기 막대기 잘렸죠. 아까 흑석동, 아리하. 그 다음에, 어, 어, 노, 노원구도 아까 있었는데, 어, 노, 노, 노원구가 여기, 아, 여기는 여기 상계동이, 상계, 노원구가 아니라 이거 동이지, 동. 자, 여기 넘어갈게요. 월별로 보세요. 십이월 달도 지금 동별로 마이너스가 훨씬 많죠. 이제 십 퍼센트 정도 다 바뀌잖아. 저 뒤에 가니까 빨간색이 좀 있네. 이거, 이거, 이거. 근데 문제는 얘네가 문제야. 얘네가, 얘네가. 얘네가 지금 점점, 점점 마이너스가 더 많아진다고. 이거 큰일이야. 그 다음에 경기도입니다. 경기도 오늘 겁니다. 오늘 거, 경기도도 오늘 마이너스야. 이거 보세요. 경기도 오늘 영 점 영팔 마이너스입니다. 분당 마이너스 났네. 광명 마이너스 났고, 김포는 플러스 났네. 어, 김포는 한, 서울 김포구 어, 반갑습니다. 안양 동안, 고양 덕양이 많이 빠졌네 오늘. 파주도 좀 빠지고, 안산 상록도 빠지고, 어이 뭐야, 수원 장안동이 이렇게 빠졌대. 안양 만양 만안구도 많이 빠졌고, 의정부 좀 빠졌고요. 오, 용인 처인구는, 아, 요즘에 처인구가 계속 처올로 들어니까 이거 반도체 때문에 그런가? 동두천도 조금 올랐고, 어, 뒤에는 별로 없고요. 어, 경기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그리고 동남권 쭉 볼게요. 여기서 자, 강남구 압구정 현대가 오늘, 어휴, 현대 팔 차가 좀 빠졌네. 서초 거래 없고, 신천 파크리오 시가총 이 등이 빠졌다니까. 가락 금호도 좀 빠졌고, 강동구에서는 아르테온이 좀 반등을 했네. 워낙 많이 빠졌거든. 근데 다른 것들이 찌끈찌끈 빠졌네. 뭐 별로 크게 빠진 거 없어요. 뭐 어, 강동 롯데캐슬, 고덕, 어, 고레일 좀 빠졌네. 그 다음에 노원구에 여기 아까 상계동 대림아파트 이거 아까 이십 몇 프로 빠졌죠? 자, 도봉구에 어휴 주공 창동 주공 십칠 단지 맨날 폭락만 하더니 모처럼 올랐네. 어우 반갑다. 오랜만이다. 성북구도 자자, 자질구레하지만 그래도 일 퍼센트씩은 빠졌습니다. 중랑구 면목 사가정 아파트 조금 올랐고 동대문 없고요. 성동구는 자질구레하지만 여기 큰 거 하나 올랐네. 성수 롯데 파 파미 뭐 파크리온이 파밀리엔지. 광진구 어휴 광진구는 요즘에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성동구 광진구가 그러니까 그 중가권 있죠. 중가권 아예 노도, 그, 강, 강남 삼 구에도 안 들어가고 노도강에도 안 들어가고 그래갖고 제가 옐로우 존이라고 그랬잖아요. 옐로우나 또 그린에 들어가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성동구, 광진구, 그 다음에 마포구, 영등포구, 강동구 요런 애들이 막 빠지고 있다니까. 좀 이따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동별로. 음. 광진구가 이렇게 빠지더라니까. 성동구랑 돌아가면서 빠져. 용산구 이거 이천 삼성 리 뭔지 뭐, 뭐 조금 올랐는데 이거 주상복합일 거야. 중구 없고 종로구 없고 이제 거래도 아예 없네. 은평구 어, 조금 뭐 응암 백년 이 단 이 차. 서대문에 이거 뭐가 빠졌지? 북아현 두산 아파트가 많이 빠졌네. 오 퍼센트 이상 빠졌다는 얘기야 이거. 마포구 염리 삼성 래미안 조금 빠졌네. 광진구 이거 보세요. 광진구 또 빠지잖아 이렇게. 성동구 광진구가 이상하다니까. 요즘에 계속 지금 삼 개월째 마이너스인가 그래. 좀 이따 차트 보여드릴게요. 동작구도 많이 빠졌네. 아까 흑석 아리아 있죠. 아리아. 아리아 여기 여기 우리 케이티, 케이티 셋톱박스 갖고 아리아 부르면은 지가 네 말씀하세요 이렇게 말, 거실에선 그래요. 제 방에선 꺼놨어. <laughs> 아리까리 해가지고. 흑석 한강 센 일 단지 사 퍼센트 빠졌네. 영등포 조금, 양천구 오늘 조금 혼조. 강서구 뭐 하나 올랐네. 마곡 엠벨리 육 단지 많이 올랐어요. 근데 뭐야, 등촌주공 이십 단지. 둔촌주공이 아니라 등촌주공이 마이너스 사 점 삼 퍼센트. 그다음에 금천구 거래 없고, 관악구는 조금 신림건영 일 차 빠졌고, 구로구도 신도림 동아아파트 일 차 조금 빠졌고 조금 올랐고요. 그 다음에 경기도에서는 경부라인, 어이구 마이너스가 크네. 경부 이 라인은 어, 거래가 많이 됐는데 하락이 좀 더 많어. 서해안권, 어이구 여기 뭐 광명 한진타운 얘도 오 퍼센트 이상 빠졌네. 막대기 여기 이거 뭐야 이거 화서 우방 센파 수원 장안 헬스 이런 것도 오 퍼센트 이상 빠졌고, 또 오른 것도 있어. 용인 이편한 숲 육 단지 오 퍼센트 이상 올랐어. 이게 잘린 거는 오 퍼센트 이상 오른 거예요. 이렇게 동부 일권 있고 경, 경기권도 있고요. 덕양 동산 호반 이십이 단지. 어. 그다음에 이거는 이거는 어, 이번 십이월 달 거네. 십이월 달 거는 아직은 뭐 거래 진행 중이고요. 이거는 시, 이번 달 거, 아니 지난달 거, 지난달 거, 지난달 거는 혼조 국면이네요. 이렇게 어, 요거까지 봤고요. 자, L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어, 초상집인지. 자, 이건 서울인데 이거를 이걸 서울 삼분할 차트 월봉 이천오 년부터입니다. 분기봉 연봉인데 서울, 어, 이건 이건 스탁이구나. 스탁. 서울을 봐야지. 서울. 자, 여기 서울입니다. 자, 이거를 월봉 월봉 폭락했다가 조금 반등했다가 다시 빠지려고 그래요. 볼린저 밴드 병목 현상입니다. 지금 아직도 하락 국면이에요. 그다음에 일목균형표에서도 구름대 안으로 들어올랑 말랑 하고 있어요. 자, 이거를 어, 이거를 어, 이천십팔 정도로 할게요. 그래야지 좀 보일 테니까. 요렇게 해서 볼게요. 요렇게. 여러분들 여기를 잘 보세요. 어, 일단 음, 전국을 먼저 한번 볼게요. 전국. 전국에서 서울, 그 다음 경기도, 경기도입니다. 경기도도 지금 맛이 갔죠? 그 다음에 인천도 맛이 갔죠? 부산, 어휴 이거 부산 반등도 못하고서 이렇게 뭐냐. 대구, 어이구 대구 이거 최저점 깰라고 그래 이거. 점점 하락폭이 커져요 이번 달에. 그 다음에 광주 없고 대전, 대전은 그래도 잘 버텨. 어휴 이번 달도 지난달도 그냥 보합이야, 안 빠져. 울산 없고요. 세종, 어, 세종은 삼 일, 삼 개월 동안 야금야금 빠지고 있네. 그 다음에 경남, 얘는 뭐 진동폭이 없어. 진동폭이 없어. 경, 어, 경북, 얘는 그래도 반등 좀 한 다음에, 그러니까 얘도 이것도 반등이라고 할 수가 없어. 그냥 워낙 많이 빠졌다가 팔 사람이 없, 이제 좀 쉬니까 그냥 약간 반등 정도, 기술적 반등 정도 한 거고요. 자, 서울에서 어, 아, 오늘 개별 종목을 볼게요. 개별 종목, 개, 개별 아파트에서 어, 온, 오늘 거래된 것 중에서 볼게요. 천오백 개 단지 중에요. 자, 파크리오 보세요. 파크리오. 여러분들 지금 사 개월 동안 박살나고 있죠. 이게 시가총액 이 등이 이렇다니까. 근데 다른 것들은 이거 거래가 안 돼서 그런 거지 안 빠지는 게 아니야. 시차를 두고서 얘 따라간다니까. 몇 개는 또 거꾸로 올라가는 거 있겠죠. 또 그 펌프질하는 그 폭등론자들은 그 이거 봐라 신고치 나왔지 뭐 올해, 올해 들어서 신고치 나와 그러는데 전체를 봐야지 전체를. 그 다음에 어, 흑석 아리아가 어딨나? 아리아 아리아 여기 여기 있네. 아크로 리버하임 이거 보세요. 폭락했잖아 이렇게. 여기서 사갖고 야 나 얼마 올랐어 오천만 원 올랐어 이런 사람들 그냥 오래 산 사람들 다 손해야. 왜? 오, 지금이 오늘이 최저가거든 이게. 아크로 리버하임 초신축이잖아. 사 년차야 사 년차 천칠십삼 세대. 그 다음에 또 많이 빠진 것 좀 볼까요? 오늘 이게 오늘 거래된 것들이거든요. 오늘 오늘 쭉 거래된 것 중에 여기 여기 이거는 뭐지? 서대문구 두산 아파트? 어이구 이것도 푹 빠졌네. 푹 빠졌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어, 자양 우성 삼 단지 이것도 오늘 딱 부러졌네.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이거는 한신 성동구 한신 뭐야? 이것도 보세요. 거래가 안 되다가 뚝 부러져 버리잖아. 근데 어 이거 딱 이거 이거 뭐야? 노, 노원구 노원구 아까 그 그죠? 노원구 보세요. 이거 완전히 널뛰기 하는 널뛰기. 이거야 직거래라고 그랬는데 정상 이거는 정상 거래겠죠. 그러니까 이거예요. 거래가 안 되다가 싸게 팔기 싫으니까 직거래를 한 거야. 그런데 그 다음에 정상 거래가 하나 신고가 됐어. 그러다가 한 사 개월 오 개월 동안 거래가 없다가 또 오늘 또 직거래가 된 거야. 근데 이렇게 되면요, 이제 거래가 여기서 된다니까 여기서. 그러면 고점에서부터 우리는 안 떨어졌어 하고 있다가 여기서 거래가 된다고. 점, 점도표가 여기 찍힌다고. 또 있나? 여기 보면은 등촌주공 일 단지 좀 조금 그래도 좀 빠졌네. 그다음에 이거 어 이거 뭐야 이거 어, 강동구 현대 이거 소규모 단지 소규모 단지 뭐야 이거 이백칠십칠 세대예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그 주의해서 봐야 될 게 있어요. 여기서 뭘 보냐면요, 서울에서 잘 보세요.
핑크존이 십오억 이상인 아파트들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아직 지난달에 좀 빠졌지만 이번 달은 버티죠. 왜요? 이거 엘스 때문에 그런 거야. 엘스 때문에. 엘스랑 그 다음에 일원동의 디에이치인가 뭐 그것 때문에 그 급등한 게 하나가 있어, 두 개 있어갖고 좀 플러스로 보이지, 나머지는 지금 박살나고 있어. 그 다음에 옐로우가, 지금 옐로우가 이상한 게 이거예요. 옐로우가 이게 그 십오억에서 구억 사이거든. 그러니까 십억대 아파트들이에요. 강동구, 마포구 총 아홉 개구, 아홉 개구. 광진구, 성동구 이런 애들. 그 다음에 그, 요, 요 그린은 어, 네 개 단지인데, 네 개 단지인데 이거는 구억에서 칠억 사이. 왜냐면 구억 이하만 하면요 너무 많이 많아. 여기 그래서 제가 칠억으로 자른 거거든요. 칠억 보세요. 이거 오늘이 최저가예요, 최저가. 그런데 여기서 제가 뭘 보여드리려고 그러냐면요, 옐로우 존 있죠. 옐로우 존. 좀 전에 봤던 옐로우 존 있잖아요. 얘, 얘, 얘가 지금은 아홉 개 다 지역을 묶어놨으니까 이 정도인데, 개개별로 동을 저기 에, 에, 보면은 예를 들어서 어, 성동, 성동구 볼게요. 성, 성동구. 성동구 지금 삼 개월째 마이너스죠. 성동구 이걸 좀 확대할게요. 이천이십으로 이천이십 이렇게. 그럼 좀 더 확대되죠. 성동구입니다. 그 다음에 광진구 볼게요. 광진구. 광진구도 맛이 같죠. 삼 개월째 하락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쭉 내려가서 어, 마포구. 마포구도 지금 슬슬슬슬 밀리려고 그러죠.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일부러 십억 이상인 아파트만 보는 거예요. 동작구. 동작구 이, 이, 지난달에 뚝 부러졌네. 그쵸? 반등도 얼마 시원치 않아. 영등포구. 영등포구도 이제 약간 꺾이려고 그러죠. 양천구. 목동이 그동안 셌거든? 근데 이번 달은 힘을 못 써. 더, 더 이상 올라갈 힘이 없나 봐. 그 다음에 강서구. 강서구도 옐로우 존입니다. 어이구, 이거 무슨 노도강처럼 빠지려고 그러네. 그 다음에 어, 동을 보면, 동을 보면요. 어, 동은 놔두자. 동은 냅둘게요. 자, 어, 정리합니다. 오늘 파크리오랑 아리아랑 다시 한번 봅시다. 파크리오랑 이거, 이거는 다시 한번 봐야 돼. 개별 아파트 중에 여기, 여기 개별 아파트 중에 개별 아파트 천오백 개 단지 중에 자, 파크리오 보세요. 파크리오. 자, 이거 큰일이에요. 이거 이거 여러분들 일 차 폭락 뛰어 요거부터 시작 이렇게 왔어. 이게 직거래였거든? 황당하게 빠졌어. 근데 정상, 이게 정상거래가 됐거든? 근데 그 다음부터 쭉 내려오는 거야. 얘를 따라서. 그러면요, 얘가 이렇게 빠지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멀쩡하게 버티는 거 몇 개 있죠. 걔네들도 나중에 슬금슬금 얘 따라간다니까? 이게 이걸 노리는 거야, 세력들이. 던지기를 하는 목적이 마중물 전법이에요, 마중물. 펌프 할 때 거기다 물을 좀 붓고서 펌프질 하잖아요. 공기가 물을 끌어올릴 수는 없지만 물이 물을 끌어올릴 수는 있다고. 그 다음에 아까 봤던 아리아도 보세요. 아리아. 아, 일단 노, 노원구 대림아파트 이거는, 이거는 뭐 이상한 그런 거래고, 아까 아리아 있죠. 여기 아리아.
아크로 리버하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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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이거 연맥이는 거잖아요. 여기서 사가지고 뭐 야, 나 수익 났다. 나 그래도 한 오천만 원 뭐 일억 올랐다 그러는데 갑자기 이렇게 빠져갖고 어이구 씨, 나 엄청 싸게 샀는데 싸게 샀는데 나 일억 물렸네 이렇게 나온다니까. 그러면 이게 뭐를 의미하는 거냐면요. 꼭 팔아야 되는 집주인들은 올라오길 기다렸다가 좀 더 좀이라도 비싸게 살, 팔려고 기다렸던 사람들 절망감을 들게 한다고. 왜? 시간이 다가오고 있거든. 팔아야 된다고. 그걸 팔아서 뭐 회사 뭐 자금을 바꾸거나 막 뭐 이래야 된다고. 또 한 가지는 어이씨 나 이거 살려고 그랬는데 막 올라버렸네. 아씨 아까워. 이거 아 이게 아마 수영장 있고 그럴걸요? 맞나? 하여튼 흑석동에. 예. 그런데 요런 게 하나 나오잖아요. 그러면 나 아유 씨 요거 요 가격만 오면 사겠다 싶었는데 나중에요 발을 뺀다니까. 여기다 이, 이 근처 와도 안 사. 그러니까 매도하는 사람들은 가격을 낮추게 돼 있고요. 매수하는 사람들은요 기다리게 만든다고. 요런 요런 거래가 직거래가 이게 작전 세력들이 진짜 그 직거래, 증여거래 이런 거에 열 건 중에 한두 건을 던지기를 해가지고 그 완전히 초치는 작업을 해요. 주식시장에서 그렇게 하거든. 자, 여러분들 어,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광만 팔아요. 여러분들 거기서 이, 나 이 장에 나 쓰리고 못 먹어도 고 해갖고 돈 벌겠다고 남의 초상 찍어가지고 그, 그 고스톱 치다가 그러지 말고 그냥 광이나 팔고서 그냥 쉬엄쉬엄 있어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